오늘 뭐 저기 참 영광스럽게도 제가 부족한 게 많은데 명강사가 왔다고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명강사가 온다 그러면은요, 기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명강사가 온다 그러면요, 마음속으로 장난하냐, 씨. 세상에 명강사가 어딨냐 지금. 그놈이 그놈이지 뭐. 놀라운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여자분들과 남자분들의 차이를 오해 마세요. 평균적인 차이입니다. 그렇지 않는 남자, 그렇지 않는 여자 많아요. 여러분, 여자분들은 남자와 감성 능력 차이는 확실히 나요. 남자분들은, 아, 여자분들은 제가 의자를 좀 가져가도 되겠어요? 앞에 의자, 미안합니다. 어, 명강사가 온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 죄송합니다. 제가 좀 요렇게 앉아 있다가, 요렇게 앉아 있다가 명강사가 온다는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기대를 한다니까요, 여자들은. 물론 그렇지 않고 기대 안 하는 여자 있어요. 아주 그런 복잡한 여자가 주변에 보면 있어요. 어? 여성성이 부족한 여자가 있어요. 여러분, 여자 남자를 차별한 게 아니라 여자는 여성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남자는 남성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같진 않잖아요. 그리고 상대의 좋은 장점을 플러스 하면은 그게 최고 훌륭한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대를 탁 하고 있다가 강사가 들어오는 걸 탁 봐요. 나도 아까 봤어. 나 들어오는 걸, 물론 저를 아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도 힐끗 눈치를 보더라고. 나는 그분들 눈초리를 확실하게 봤어. 실망하더라고. 실망. 실망. 뭐 명강사 오니까 멋진 놈 올 줄 알았죠. 뭐 키도 좀 될 줄 알았죠. 여러분 오해 마세요. 내가 키가 좀 안 되니까 대우를 받는 거예요. 내가 키가 되면 여기 있는 남자 사장님들이 좋아하겠어요? 키가 안 되니까 여기 있는 사장님들도 놀랍게도 조영근이 보면서 자부심이 생겨. 자부심이. 나보다 키가 작구나 저놈이. 저놈 눈은 나보다 더 졸리게 생겼구나. 아, 제 유튜브가 지금 실버 버튼이라고 그걸 받았는데 여러분 이 강의로 특별히 누가 도와준 조직이 없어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만이 구독자가 넘었다는 것은 뭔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 제 구독자 중에 여자보다 남자가 훨씬 많아요. 그런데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댓글을 다는 사람은 대부분 여자예요. 남자는 그냥 보기만 해, 보기만. 그런데 남자들이 많이 보는 이유를 봤더니 비교가 되더라고요. 자기하고. 잘난 놈이 아니래. 잘난 놈. 키 크고 미남이고 잘생기고 유명하고 아니야. 저런 놈도 해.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을 달기 시작을 했어요. 남자분입니다. 육십 대 남자랍니다. 말을 제대로 못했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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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그런데 제 강의를 딱 들었어요. 그분이 그렇게 썼어. 저런 놈도 하는데. 그분이 그렇게 썼어.
저런 놈도 하는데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제 강의를 수없이 들으면서 따라 했대요. 소리치면서 한번 해봤대요. 놀랍게 말문이 트였대요. 육십 평생 처음 있는 일이에요. 저는 그래서 유튜브를 협찬을 웬만하면 안 합니다. 왜요? 내가 할 수 있는 재능 기부기 때문에. 다른 건 못해도. 여러분, 그분이 그 다음부터는 공손하게 많은 메시지를 보내요. 너무 행복하다고. 친구들이 놀랜대요. 병원에 가도 안 되고 약으로도 안 됐는데 놀랍게 육십 만에 됐어. 그런데 그게 저 때문에 된 게 아니라 사실은 저 강의를 듣고 그분의 반응에 의해서 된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 저놈, 저놈도 하는데 왜 내가 못해라는 그 반응, 반응. 여러분, 그래서 자극보다 반응이 중요해요. 제가 강의하는 것은 자극이에요. 자극. 여러분, 제가 자극적으로 생겼습니까? 그냥 대답해버리면 된다니까요. 아, 요걸 가지고 연구하지 말라니까요. 여러분, 자극을 주면 그 자극에 대해서 반응을 해. 어떤 사람은 그래, 저놈도 하는데 한번 잘해보자. 어떤 사람은 너나 잘해라. 그러니까 반응이 인생을 결정을 해요. 반응이 변화를 결정을 해요. 어떤 사람은 강의를 듣고 행동을 하고, 어떤 사람은 강의를 듣고도 너나 잘하라고 행동하지 않아. 그런데 이분은 놀라운 행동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육십 평생 고질병을 고친 거예요. 그분이 행복했지만 나는 더 행복했어요. 자, 제가 여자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요. 이렇게 앉아있다가 분명히 나는 여기 몇 분입니다. 내가 누구라고 말 안 합니다. 실망하시더라고. 그런데 여자들의 특징은 금방 실망했다가 다시 새로운 기대를 해요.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늘 끊임없이 새로운 기대를 하는 것이 회복력이에요. 회복력. 레실리언스라고 회복력에 대해서 쉽게 말해야 되는데 어렵게 말하니까 우리가 회복력 어렵게 생각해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마음. 더 쉽게 말하면 나이가 먹으면 손을 이렇게 딱 집었다가 놔두면 어때요? 원상태 돌아가는 줄어들잖아요. 마음도 그래요. 마음도. 그런데 모두 다 회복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자들은 일반적으로 평범한 여자들은 회복력이 강해가지고 마음에 안 들지만 마음속으로 다른 기대를 해. 이제 아까는 본, 그냥 본능적인 기대, 본능적인 기대는 여자는 키 큰 남자, 잘생긴 남자예요. 본능은. 본능은. 그런데 이제 이성을 가미해. 시간이 지나니까. 그래, 키 큰 놈 강의 잘하는 놈 어딨냐? 키도 크고 강의도 잘하고 잘생기고 그럼 얼마나 좋겠냐? 그런 놈 티비에 보자. 여러분, 티비 배우들은 그런 놈 많거든. 맞죠? 그리고 티비 배우들도요, 옷 벗겨보면 똑같아. 똑같아, 그 놈들도. 자, 그러니까 새로운 기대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 강의라는 것은 들어봐야 한다. 새로운 기대를 해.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렇게 앉아있는 여자가 거의 없어요.
이렇게 앉아, 이렇게. 무슨 말이냐? 참여하겠다는 의사 표시예요. 어떤 사람은 등도 안 기대, 등도. 그래서 끄덕끄덕하고 박수치고. 여러분, 참여해야 됩니다. 비즈니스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들은, 여기 계신 남자 사장님들 말고 평균적인 남자들은 기대를 해요, 안 해요? 아예 처음부터 안 해요. 그러니까 안 와! 오라고 해도 안 온 사람, 남자 안 온 사람 있죠, 지금. 안 와. 왜? 기대가 없으니까 안 오는 거예요. 여자들은 속아서 왔어. 기대하고 왔어, 지금. 근데 여러분 명심하세요. 속아야 성공해요, 속아야. 지 주장을 하면은 성공 못해요. 왜냐하면 나는 터널 시야가 무섭다고 봐. 터널 시야는 앞만 보는 거예요, 앞만. 세상은 바꿔지는데. 에이, 그건 안 돼. 나는 못해. 여러분, 속아봐야 돼. 속아봐야 돼. 좀 쉬었다 하라는 얘기인가요? 자, 그래서 남자들은 기대를 안 하기 때문에 우선 안 오고 오더라도 앉아있는 폼이 달라요. 이렇게 앉아. 그리고 어떤 놈은 발을 올려요. 무슨 뜻입니까? 내가 지금 기대하고 온 줄 아냐? 할 수 없이 오긴 왔는데 한번 해봐라. 잘한가 보자. 잘한가 보자. 판단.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은 판단이 아니라 참여. 그런데 남자들은 일반적으로 판단해. 옛날에는 판단해야 됐어. 판단을 해. 잘한가 보자. 그리고 강의를 딱 시작했는데 소리치잖아요. 네가 뭔데 소리치냐? 농담하잖아요. 지금 장난하냐? 진지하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졸려서 못 듣겠네. 지금 어쩌란 얘기입니까? 여러분, 물론 그렇지 않은 남자분도 많고 오늘 여기 남자 사장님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웬만하면 그게 좋다 나쁘다, 저 사람 옳다 그르다 판단하지 마세요. 참여하세요. 참여하세요. 그래야 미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판단부터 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에이, 저 사람 안 돼. 저 사람 안 돼. 판단부터 해. 그래서 점점 점점 세상이 바꿔질수록 남자들이 살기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미국에서부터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요. 아이티 분야의 최고급 인재들을 제외하고는 남자들의 실업률이 갈수록 높아져요. 특히 미국 백인 남자들의 실업률이 높아지니까 거기에 호소한 사람이 트럼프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관세 높이겠다고 우리 공장 많이 만들라고 자꾸 지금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다시 외국의 제품들이 관세가 높아지면 어떻게 돼요? 물가가 높아지잖아요. 그럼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반드시 미국 경제는 어려워져요. 이대로 가면은.
그러니까 트럼프 지 생각은 맞았지만은 그게 어찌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대공황이 온다고 주장하는 지금 전문가들이 많이 있거든요. 올지 안 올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clears throat> 남자가 남성성을 가지고 거기에 여성성을 플러스하면은 이십일 세기에 가장 멋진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여성성의 핵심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참여입니다. 참여. 그리고 공감입니다. 제가 옛날에 지금도 가끔 있지만은 그 지자체 같은 데서 무슨 명사 초청 특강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가면은 이제 사람들을 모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자체에 있는 사람들, 전, 그 담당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여자가 많거든. 그래 내가 물어봤어. 왜 여자가 많냐? 남자는 안 온대요. 그런데 그러면서 남자들 안 오면서 어떤 주장을 하느냐? 남자는 일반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많은데 어떻게 낮에 참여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밤에 해봤대. 그래도 안 와. 뭐하냐? 일한 게 아니라 술 먹어. 참여를 누가 하느냐? 여자가. 그래서 워싱턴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 그냥 여자가 아니라 중년 이상의 여자들이 교육 참여율 그리고 학습 효과가 가장 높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중년 시니어. 이제는 중장년 시니어예요. 그 중에서 여성이에요. 이들이 세상을 지배한다. 여기 계시는 시니어 여성 계신다면 무섭습니다. 지금 엠지세대가, 엠지세대가 구매력이 높다. 엠지세대를 소구하는 광고가 많아. 그런데 여러분, 고려대학교 고령화 연구센터에서도 주장하지만은 연구해보니까 아니다. 이십일 세기의 핵심 파워는 누구한테 있느냐? 시니어, 그 중에서도 시니어 여성한테 있다. 여러분, 결정을 누가 하느냐? 결정을 시니어 여성이 한다. 아들한테 얼마 줄 것인지 여자가 결정한다. 차를 무슨 차 살 것인지 여자가 결정한다. 나는 라면 하나도 내 마음대로 못 삽니다. 진짜입니다. 아, 여러분이 이해하시기 곤란할까 봐서 한번 말씀드려요. 옛날에 이제 뭐 저기 대형 할인점, 지금은 이제 쿠팡으로 많이 사잖아요. 할인점을 갈 때 요걸 내가 밀고 다녔어요. 요걸. 근데 내가 유명하도 않은 놈이 혹시 남들이 볼까 봐서 고개를 숙이고 모자 쓰고 다녔어요. 물론 그때는 모자 쓸 때는 머리가 지금 상태가 아니에요. 여기 제 머리 보고 어떤 분은 아주 젊어 보인다고 머리숱이 많다고 그래요. 여러분, 가발입니다. 내가 여러분한테 가발이라고 밝힌 이유는 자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나 이거 벗겨놔도 볼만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필요하면 가발 써도 그거 뭐 잘못이에요. 성격도 아는데. 난 눈 아직 안 깠어. 요걸 밀고 가는데 고개를 숙이고 다녔어. 모자를 쓰고 고개를 숙여보세요. 안 보여요. 오직 그 여자 뒷공무니만 따라가.
요 따라가본 놈은 잘 알지만은 여자는 쇼핑할 때 옛날에 체계적으로 하지 않아. 식품점 갔다가 또 라면 갔다가 장류 갔다가 요런 게 아니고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해. 완전히 애들이 막 운동장 뛰어다니는 거랑 똑같아. 쇼핑은 여자들의 스포츠다. 그러니까 마음대로. 아니 라면 사서 신라면 살지 삼양라면 살지 연구하다가 안 사고 다시 갔다가 또 다시 가고 이러니까 따라다니기가 어려워. 하도 어려워서 고개를 한번 들어봤더니 다른 놈들도 많이 밀더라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고개를 들고 밀어. 이제 고개를 들고. 고개를 들고 미는데 나도 모르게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손이 가고 말았어요. 나도 모르게, 진짜입니다. 그래서 집어넣고 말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자는 남자보다 촉각이 열 배예요. 아, 청각이. 여러분, 여자 있는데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다 들어, 다 들어. 제 아내가 그 소리를 들었는지 앞에 가다가 놀랍게도 딱 쳐다보고 그걸 왜 넣냐고. 그걸 왜 넣냐는 그 자극에 옛날에 저는, 옛날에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것도 못 넣냐? 아, 내가 돈 버는데 이것도 못 열어? 나는 이렇게 말했던 남자다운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남자 종지부. 나는 놀랍게도 제 아내가 이, 그걸 왜 넣냐고 하자마자 바로 손을 내가지고 집어내면서 아내를 쳐다보면서 표정은 아부 표정. 웃으면서 바로 그게 여러분 신라면 다섯 개 든 거 있잖아. 뭐 별것도 아니에요. 그거 하나를 못 넣게. 이걸 따질 일입니까 이게? 그것도 웃으면서 집어냈어. 아무 말도 안 하고 바로 지나가더라고. 그로부터 약 한 달 뒤 나는 내 아내가, 물론 그때는 제 아내가 신라면 못 넣게 하는 이유는 간단했어요. 그걸 왜 넣냐고 해놓고 인스턴트 넣지 말라고. 그건 인스턴트라고. 인스턴트라고 넣지 말라고 했던 바로 그 여자가 한 달 후에 지나가면서 라면, 신라면 한 박스를 넣은 걸 나 직접 봤어. 그냥 이것도 넘어가야 되는데 내 수양이 부족해가지고 따지고 말았어요. 여보! 그건 인스턴트잖아! 나 후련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그 여자는 간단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요리해보라고. 간식이라고. 나는 그때 경영학에서 배웠던 것 다 잊어버렸습니다. 딱 한 가지. 여자가 넣으면 인스턴트도 간식이 될 수 있다.
여자가 결정한다. 그래서 그 유명한 경영학자 톰 피터스는 여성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여자를 모르고 비즈니스 안 된다. 이 남자 사장님들 명심하세요. 여자를 모르면 비즈니스가 안 돼. 성공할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 중에서도 시니어 여자가 중요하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 기대하라. 기대하라. 기대하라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여러분 꿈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꿈을 가져야 됩니다.